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22장 8절로 21절까지입니다. 내가 이 두루마리의 이 예언의 말씀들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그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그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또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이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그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그 생명나무와 및 그 거룩한 성에 그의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이것들을 증언하시니가 이르시되 진실로 내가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그 은혜가 모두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성경 66권의 만능열쇠 요한계시록 원전강해 오늘은 22장 여섯 번째 마지막 시간입니다. 성경에서 유일한 가감불가의 예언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모두가 다 예언입니다. 예언이라는 뜻은 프로페테이아에서 프로는 바깥으로, 페테이아는 빛을 쬐어서 드러낸다. 하나님의 속마음을 빛을 쬐어서 사람들이 알 수 있도록 드러내는 것이 예언인데 성경 전체가 그렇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요한계시록의 예언은 바로 가감이 불가한 온전한 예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18절에 보니 내가 이 두루마리의 이 예언의 말씀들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여기 내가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이 내가는 누구일까요? 여기서 나는 16절에 보면 예수님이 처음으로 등장하시죠. 나 예수는 하면서 이제 말씀하십니다. 그때 그 예수님, 요한계시록 22장 16절에 나오는 그 예수님입니다. 이 두루마리의 이 예언의 말씀들을 듣는 모든 사람들, 이 두루마리 이 예언의 말씀들이 무엇일까요? 요한계시록 전체입니다. 예, 듣는 모든 사람들, 이때 듣는 것이 그냥 듣는 것이 아니라 알아듣는다는 의미가 포함된 거죠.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요한계시록 1장 1절부터 요한계시록 22장 21절까지 있는 모든 내용 중에서 거기에 더하면 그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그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재앙들은 수도 없이 많죠. 그 대표적인 재앙, 마지막 재앙이 불못에 들어가는 건데, 이 불못은 제한된 시간이 아닙니다. 세세토록. 이 말씀을 들어본 사람은 뭘 못할까요? 요한계시록에다가 첨가를 못합니다. 그죠? 불못 들어가는 게 뻔하니까. 근데 이런 말씀을 제대로 감안하지 않은 사람들일 것 같아요. 이 번역하는 사람들이. 요한계시록 1장 10절에 보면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이런 말이 나옵니다. 요한계시록에는 성령이란 단어가 없습니다. 감동이란 단어도 없어요. 근데 거기다 더한 거 아닙니까? 원래는 내가 사도 요한이 영으로 주의 날에 갔었더니 그런 뜻입니다. 왜냐하면 요한계시록 1장 9절에 사도 요한이 분명히 몸은 밧모섬에 있다고 그러니까 공간적으로 갖고 시간적으로 이동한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데 거기다가 사도 요한의 영을, 사람의 영을 성령이라고 바꿔서 번역해 버리니까 요한계시록이 처음부터 완전히 바뀌어버리는 것입니다. 이해가 달리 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요한계시록 4장 2절에도 또 17장 3절, 또 21장 10절에 사도 요한의 영이 이동한 것인데 전부가 다 성령, 성령, 성령이라 그러니까 도대체 이것을 요한계시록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게 해놓은 것입니다. 또 요한계시록 2장 7절에 보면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런 말이 나옵니다. 이것이 몇 번 나올까요? 이것이 2장과 3장에 7번 나오고요. 그 다음에 요한계시록 14장 13절에 나오고 요한계시록 22장 11절에, 그러니까 그 영이라고 된 것을 예수님의 천사를 전부 다 성령이라 바꿔 번역해 놨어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더해 놓은 거죠. 성령이 아닌데 성령이라는 말로 거기다가 넣어놨으니까. 그래서 요한계시록이 참 어렵게 보이는 것입니다. 성령은 어디 계시다고 돼 있죠? 성령은 교회 안에 계십니다. 근데 예수님 천사가 교회들 향해서 말한 것이니까 이건 성령이 아니죠. 요한계시록 22장 19절을 보겠습니다. 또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 이 예언의 말씀들을 제하여 버리면 그 하나님이 그 두루마리에 기록된 그 생명나무와 및 그 거룩한 성에 그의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또 요한계시록에서 뭐를 빼버린다면, 어느 부분이라도 빼버린다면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그 안에 생명나무가 있죠. 거기에 들어간 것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마지막은 간단해요. 새 예루살렘 있는가 하면 그 바깥에 있어. 바깥은 뭘까요? 바깥은 불못입니다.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새 예루살렘 아니냐, 새 예루살렘 바깥이냐. 그러니까 불못이냐, 새 예루살렘 안에 들어가느냐. 그것으로 나눠집니다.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에 있는 내용을 더한다면, 근데 더하는 게 아니라 아예 읽지도 않은 사람이 있어. <laughs> 그런 참 굉장히 곤란한 거죠. 이 요한계시록은 완전한, 이 요한계시록에서 언급된 것이 어디 나올까요? 이 요한계시록 책이 앞으로 나올 것이다. 그때에는 방언도 필요 없고 예언도 필요 없고 다 거기에 있으니까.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이 이루어지기 전까지는 누굴 통해서 방언도 하게 하고 예언도 하게 해서 하나님 뜻을 알아가는데 그 온전한 것이 앞으로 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고린도전서 13장 8절 9절, 10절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그 사랑, 아가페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여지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왜냐하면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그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고린도전서 13장 10절에 그 온전한 것, 그것을 일반적으로 뭐라고 하나요? 일반적으로 예수님이라고 합니다. 예수님 오시면 그때는 예언 들을 필요 없고 방언도 필요 없고 이렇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식도 필요 없고 예수님 당장 있으니까. 이런 말이 아닙니다. 문맥상에서 예수님이 아니잖아요. 그 앞에 뭐가 나옵니까? 예언, 방언, 또 지식, 이게 다 사람들이 통해서 나오는 것들입니다. 예언은 마찬가지로 하나님 뜻을 사람을 통해서 전하는 것이고, 방언은 뭘까요? 방언도 그 방언 통역해서 하나님 뜻을 알게 하는 거고, 근데 지식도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알려주는 거 아닙니까? 이것이 다 부분적으로 한다는 거예요. 근데 온전한 것이 올 때는, 그러니까 부분적으로 하던 예언, 방언, 지식, 그것이 온전한 예언이 올 때는 그것입니다. 온전한 예언은 바로 요한계시록입니다. 거기에 온전한 예언이라는 것이 예수님이라면 남성을 써야 돼요. 헬라어에서는 남성, 여성, 중성이 나눠집니다. 근데 그 온전한 것은 바로 중성으로 나타냈습니다. 토 텔레이온이라고 해서 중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부분적으로 하던 예언, 부분적으로 하던 방언, 부분적으로 하던 지식. 예수 믿으면 성령 받으면 방언한다, 방언해야 된다. 방언 못하면 성령 받은 것이 아니다. 그것은 좀 이상한 말이죠. 에베소서 3장 5절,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 곧 선지자들에게 영으로 계시된 것 같이 다른 세대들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셨으니, 예수님이 사도들을 통해서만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들의 말이 아니면은 이건 다 가짜란 말입니다. 왜냐하면 그 시대 사도들에게만 그걸 전해졌고 그 다음에는 전하지 않았으니까. 근데 지금도 어떤 분들은 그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 하나님을 봤다. 그 내용이 사도들의 기록과 일치하면 맞습니다. 근데 사도들의 기록과 일치하지 않는 뭘 봤다, 어떤 음성을 들었다, 이건 하나님께서 오지 않은 누구한테서 왔을까요? 그걸 듣고 그걸 보고 말하는 것입니다. 분명히 그랬어요. 여기서 에베소서 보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신 적이 없다는 겁니다. 성경은, 특히 신약 성경은 요한계시록에서 마감입니다. 그 이후의 시대에는 알려지지 않았어요. 요한계시록 10장 7절 보겠습니다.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 하나님이 그의 종 선지자들 그 사도들을 통하여 전하신 복음과 같이 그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항상 어디 가면 사도들이 바로 선지자입니다. 사도들을 통해서 말한 것만 이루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들이 말한 것이 아닐 때는 그것은 전혀 우리가 기대할 수도 없고 미혹을 받지 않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목적은 여기도 나오죠. 마지막 천사가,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하나님의 비밀이 뭐죠? 그 비밀. 에베소서 5장 31절과 32절. 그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해서 한 몸을 이룰지니라. 근데 그 비밀이 크도다 하면서 그리스도를 향하여 교회를 향하여 그리스도와 교회가 신랑과 신부 돼서 혼인하는 것이 하나님의 큰 비밀이고 그것이 이루어지는 것이 나팔절에 이루어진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장 3절 보면 계시록이 뭔지를 말해주고 있어요. 뭐라고 합니까? 이 예언의 말씀들. 요한계시록 한마디로 이 예언의 말씀입니다. 그 중에서 요한계시록은 그 다음에 예언이 없으니까 이게 마지막 예언이고 온전한 예언입니다. 그래서 이 예언의 말씀들을 요한계시록 1장 3절 이 예언의 말씀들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주목하는 자들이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이때 복도 마카리오스 복. 그냥 막 이 복은요 세상 복이 아닙니다. 그래서 새해가 되면은 복 많이 받으세요 그런 게 인사잖아요. 이 복과 성경에서 말하는 이 복은 다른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이 마카리오스의 복, 구약에서는 아슈레의 복은요, 예수님과 만나서 계속 끝까지 가는 천년왕국에 같이 지내는 그 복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는 마카리오스 복이 없습니다. 요한계시록 22장 7절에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에 이 예언의 말씀들을 주목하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다 이 예언의 말씀들, 이 예언의 말씀들, 또 마지막으로 요한계시록 22장 10절 또 내가 말하되 이 두루마리에 이 예언의 말씀들을 일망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같은 말씀을 반복해서 계속 나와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중요한 건데 요한계시록이 바로 예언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마지막 예언이니까 온전한 예언. 그러니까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안 보고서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내비게이션 없이 어떤 낯선 도시를 다니는 것입니다. 그거 얼마나 불편하고 불가능한 일이죠. 그죠? 이 내비게이션이 있어야만이 신앙생활을 정상적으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20절 상반절 보겠습니다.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누굴까요? 결국 예수님. 요한계시록 1장부터 22장 15절까지는 예수님이 자기 천사를 보내서 이걸 증언하겠습니다. 근데 16절부터는 뭐가 될까요? 나 예수는, 예수님이 직접 나서셔서, 그러니까 지금까지 그 요한을 데리고 다니면서 보여줬던 그 예수님의 천사는 그 옆에 서가지고 하는 말이 요한계시록 22장 17절 아닙니까? 그 영과 예수님의 천사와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예수님한테 주여 당신 오시옵소서, 이제 그 말로 하게 되는 거죠. 그때부터 모두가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22장 20절 상반절에 그게 특별히 무슨 말씀이 있습니까? 내가 속히 오리라. 예수님은 항상 이 말씀을 입에 달고 사세요. 속히 오리라. <laughs> 예수님은 오십니다. 근데 그것도 속히 오세요. 이 말씀이 어디부터 나올까요? 요한계시록 2장 16절에 예수님이 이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천사를 통해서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네게 내가 속히 가서 네 입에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내가 속히 간다는 말, 속히 온다는 말, 에르코마이 타퀴, 속히라는 말은 타퀴, 오신다는 말은 에르코마이. 그 말이 계속 나오잖아요. 예수님이 이 말씀 하시는데 큰 성 바벨론은 이 말을 듣기 싫은 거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나는 과부가 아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렇게 결혼하러 오고 싶은데 교회는, 성도들은 예수님을 기다리지 않는 겁니다. 이게 뭐라고요? 오늘 오전에 빌립보서 3장에서 나온 대로 많은 사람들이, 많은 기독교인들이 십자가의 원수로 행한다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서 교회를 사셨는데, 결혼하시려고 교회를 사셨는데 완전히 무시하는 것이 누구에게? 바로 기독교인들에게서 나타나는 현상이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뭐 때문에 오십니까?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이 면류관, 이게 바로 혼인식에 맞는 그 세마포와 마찬가지죠. 세마포 옷을 입고 주님과 혼인해야 되니까. 요한계시록 3장 20절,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릴 것이니. 이게 바로 지금 두드리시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은 두드리시지 않아요, 지금. 왜냐하면 지금 셋째 하늘에 계시니까. 근데 앞으로 반드시 두드릴 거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교회 문을 두드리신다는 거예요. 누구든지 내 음성을 알아듣고 문을 열면, 이 말이 무슨 뜻일까요? 예수님의 음성은 누가 알아듣죠? 요한복음 10장 27절. 내 양이라면 내 음성을 알아듣는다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의 음성을 알아듣지 못하면 그게 뭐가 되죠? 새끼 염소들, 미련한 다섯 처녀들, 이게 되는 것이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만찬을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만찬을 먹으리라. 그 오찬은 다 먹는 거예요, 같이. 근데 만찬만큼은 누가 그 음성을, 예수님의 음성을 알아듣는 자, 다시 말해서 장성한 양, 프로바토인 경우에 만찬을 함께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2장 7절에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에르코마이 타퀴, 이 두루마리 예언의 말씀들을 주목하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요한계시록 1장 3절에도 이 말씀들을 주목하는 자. 근데 이 요한계시록 22장 7절 이 말씀을 주목하는 자, 단수가 나와요. 요한계시록 1장 3절에는요 이 말씀을 주목하는 자들이었어. 근데 요한계시록 22장 7절에는 이 말씀을 주목하는 자예요. 한 사람이라도 주목하면, 그러니까 많은 기독교인 중에서 이 요한계시록 말씀을 주목하는 자가 별로 없다는 말입니다. 그게 우리 주위에서도 나타나잖아요. 우리 성도들 중에도, 아니 성도들이 아니라 목사님 중에도요, 요한계시록 안 보던 목사님들이 참 많아요. 그러니까 오죽하면 이 요한계시록의 예언의 말씀들을 주목하는 한 사람이라도 복이 있다. 단수를 쓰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2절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벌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이게 그리스도의 심판대입니다. 공중에서 이 심판하시겠다는 거예요. 그 심판에서 뭐가 갈라질까요? 특급 부활이 있는가 하면 지옥 들어가는 저주받는 부활이 있습니다. 어떤 시험을 두고 있을 때는 날짜가 하루하루 다가오면은 잠이 안 올 수가 있잖아요. 잠이 안 올 수가 있어. 그러니까 준비가 넉넉히 된 사람들은 시험 날짜가 기다려지는데 시험 준비를 안 한 사람들은 시험 날짜가 다가오면 잠이 잘 안 오잖아요. 그래도 잠을 잘 자는 사람도 있겠지만 우리는 그것보다 더 엄청난 부담되는 심판을 두고 있습니다. 예수님 오시면은 공중에 올라가서 만날 생각하는 것보다 그 자리에서 어떻게 되느냐가 굉장히 심각한 일인데 그 말씀은 사실은 사람들이 듣기 싫어하죠. 그러나 성경에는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0절. 우리가 다 반드시 성도들이 기독교인들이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돼요. 부정할 수 없는 말씀이죠. 그렇다면 예수님이 오시는 재림 현장들을 요한계시록에서 한번 살펴볼까요? 첫 번째 만나는 예수님의 재림 현장. 예수님이 어떻게 재림하실까? 어떤 모습으로 재림하실까? 이게 궁금하지 않습니까? 근데 선명히 재림하시는 현장이 나타나는 것이에요. 어제 자정쯤에 유튜브 보니까 롯데 타워에서 불꽃 쇼를 한다고 그래서 그 장면을 잠깐 이제 본 적이 있는데 길게 안 하더라고요. 한 3분 하고 말았어요. 그걸 보려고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이제 들어와서 몇만 명이 들어와서 이제 그걸 보는 것을 이제 봤습니다. 근데 그거는 사람들이 관심이 많아요. 그죠? 관심이 많은데 예수님이 어떻게 재림하실까? 그 현장을 보여줬는데 그것에 대해서 관심 있는 사람 별로 없어요. 그 현장을 한번 볼까요? 요한계시록 1장 10절부터 16절까지가 예수님이 재림 현장에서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요한계시록 1장 10절부터 내가 영으로 주의 날에 있었더니 뒤에서 나는 나팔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네가 보는 것을 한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등 그 일곱 교회들에 보내라 하시기로 몸을 돌이켜 나에게 말한 음성을 알아보려고 돌이킬 때 일곱 금촛대들을 보았는데 그 촛대들 한가운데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그의 머리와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의 발은 풀무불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으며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들이 있고 그 입에서 좌우에 날선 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그러니까 이제 그럼 우선 이 장면이 딱 떠오르잖아요. 이게 장소가 어딘가? 공중이구나. 공중에 일곱 교회가 삥 둘러서 있어요. 누굴 둘러서 있어요? 인자 같은 예수님을. 근데 예수님이 심판관이라는 것은 어떻게 나오죠? 그 입에서 검이 나와. 이 입에 있는 검으로 요한계시록 19장에 보면 이거로 심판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심판대에 이 생생한 장면들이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개인적으로 예수님 가서 만나갖고 안녕하세요, 그게 아닙니다. 개인적으로는 예수님을 만나지 못해요. 바로 교회에서 일곱 교회 삥 둘러서 일곱 교회가 교회를 만나는 것이고, 그때 어떻게 한다고 돼 있어요? 문을 똑똑똑 두드릴 때 예수님인지 알아보고 문 여는 사람을 만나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장성한 양이 안 돼서 공중에 올라갔다는 예수님 만날 수가 없어요. 직접 우리가 그 음성을 못 들으니까 그 교회 문을 두드릴 때 우리가 일곱 교회 중에서 어떤 교회 소속이 돼서 만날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일곱 개의 교회 문을 두드릴 것입니다. 공중에서. 그때 그분을 만나기 위해서 우리는 장성한 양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장성한 양은 어떻게 될까요? 사도들의 꼴을 열심히 먹는, 그러니까 신약 성경을 마태복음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이 꼴을 작은 부분까지라도 열심히 먹는 사람들이 장성한 양에 대해서 예수님의 음성을 어디서? 공중에서 들을 수가 있고, 그때 교회 문을 열고서 예수님 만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6장 1절. 또 내가 들으니 성전에서 큰 음성이 나서 그 일곱 천사들에게 말하되. 그러니까 요한계시록 1장 10절에 뭐가 나옵니까? 큰 음성이 나와요. 그죠? 큰 음성이. 근데 그거를 16장에서 또 그 음성을 들어요. 똑같은 음성입니다. 또 내가 들으니 성전에서 큰 음성이 나서 그 일곱 천사들에게 말하되 너희는 가서 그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들을 그 땅에 쏟으라. 이게 똑같은 장면입니다. 1장 10절부터와 16장 1절 내용이 똑같은 큰 음성이 난 예수님이 큰 음성을 내서 거기서 말씀하시는데 그게 일곱 대접을 그 땅에 쏟으라는 겁니다. 그 땅이 뭐라고 그랬죠? 교회. 그러니까 일곱 교회가 이제 올라가 있는 겁니다. 거기다가 일곱 재앙들을 쏟으라는 것은 심판하게 되는 거죠. 그리스도의 심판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요한계시록 16장 17절에 보면 자세히 나와 있죠. 일곱째 천사가 그 대접을 공중에 쏟음에, 그러니까 일곱 개 대접을 전부 다 땅에 쏟으라고 했는데 마지막 대접을 보니까 공중에 쏟아요. 그러면 땅, 교회가 어디로 올라가 있다는 거죠? 간단히 나오잖아요. 그죠? 이거는. 그러니까 어렵게 생각하지 말아요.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일곱 대 대접을 땅에 쏟는 것이 그리스도의 심판대인데 그것을 어디서 쏟냐면 마지막 대접을 공중에 쏟는 거 보니까 일곱 개 교회가 그 땅이 공중으로 올라가는 휴거된 상태라는 겁니다. 이제 나머지 예수님의 재림 현장을 요한계시록에서 한번 마지막으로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그것이 예언된 데가 나와요. 1장 7절 보실까요? 요한계시록 1장 7절 같이 보죠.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그 땅에 있는 모든 민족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예수님은 어디로? 구름을 타고 오니까 공중에 오신다는 거예요. 그럼 모든 사람이 그를 보는데 땅에 있는 모든 민족이라고 됐어요. 그러니까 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예수님을 보는 겁니다. 어디 가서?
공중에 가서. 근데 그게 요한계시록 10장 1절에 그게 있죠. 내가 또 보니 힘센 천사가 구름을 입고 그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요한계시록은 어느 부분에 어떤 내용이 나오면 다른 부분에 가서 반드시 설명이 있습니다. 구름 타고 오신다고 1장 7절에 되어 있는데 10장 1절에 보면 힘센 천사, 천사장으로 구름을 입고 하늘에 내려오시는 예수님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그 얼굴은 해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으며, 또 요한계시록 11장 15절에도 예수님이 재림하신 장면입니다. 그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이 나팔이 하나님의 나팔 소리 할 때 그 나팔절날 나팔이 불린다는 거예요. 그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 천국, 아버지가 통치하는 천국이 그리스도께서 통치하시는 천년왕국이 되는 것을 바로 언제 된다고요? 재림하실 때. 또 요한계시록 14장 14절 볼까요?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인자 같은 이가 앉으셨는데 그 머리에는 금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구름 위에 구름 타고 오시는 분, 뭐 인자, 예수님이죠. 그러니까 인자 같은 이가 앉았다는 얘기는 무슨 말일까요? 요한복음 5장 27절에 인자됨으로 말미암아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다고 했으니까, 그죠? 심판. 그러니까 성경에서 인자라는 단어가 딱 나오는 순간에 우리는 생각해야 돼요. 아, 예수님이 심판하러 오셨구나. 요한계시록 18장 21절. 이에 한 힘센 천사가, 이 힘센 천사가 누굴까요? 예수님입니다. 사도 요한이 보기에는 천사처럼 보이는 거예요. 힘센 천사. 그 바로 예수님입니다. 큰 맷돌 같은 데로 그 바다에 던져 이르되 큰 성 바벨론이 이같이 비참하게 던져져 결코 다시 보이지 아니리로다 하니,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 심판대입니다. 여기 어떻게 되는 거죠? 큰 성 바벨론이 특급 부활에 이르지 못하고 바로 저주받은 부활에 들어가는 것이 요한계시록 18장 21절, 요한계시록 19장 11절. 또 내가 하늘에 열린 것을 보니 백마와 그것을 탄 자, 이게 누굴까요? 예수님이시죠. 그 이름은 믿음의와 진리의라. 그가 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 입에서 예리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그러니까 예수님 재림하시는 예수님은요, 그 입에서 검이 나와 그것으로 심판하시는 겁니다. 이게 어디 나왔었죠? 요한계시록 1장 16절에 보면, 그죠? 그 날선 검이 나오는 것. 재림 현장이 요한계시록 1장이나 16장, 17장이나 또 요한계시록 10장, 11장, 14장, 18장, 19장 이 모든 것이 한 장면입니다. 이거 예수님이 이렇게 나타나셨다가 또 이렇게 나타나셨다 새롭게 나타나시는 분이 아니라 예수님은 일시에 이런 공중에서 이런 모습으로 나오셔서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2장 20절 하반절 보겠습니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게 누가 하는 말일까요? 사도 요한이 맨 마지막에 요한계시록 기록하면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근데 사도 요한이 왜 이 말을 할까요? 요한계시록 22장 17절에 그 말씀이 있었죠. 그 영, 예수님 천사와 그 신부가 말하기를 당신 오시옵소서 하는도다. 그러고 나서 듣는 자도 당신 오시옵소서 할 것이요 그랬어요. 그 자리에서 듣는 자가 누가 있어요? 사도 요한이 그걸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너도 예수님 어서 오세요 하라는 거예요. 요한이 그 말을 듣고 언제 할까요? 그게 바로 22장 20절 하반절입니다. 요한이 이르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게 갑자기 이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예수님의 천사와 그 신부가 사도 요한 보고 너 들었으니까 예수님 보고 이렇게 오라고 하라. 그러니까 그 명령을 따라서 사도 요한이 요한계시록 22장 20절 하반절에 말하는 것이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성경 요한계시록 22장 마지막 절이 뭐가 나옵니까? 주 예수의 그 은혜가 모두 함께 있을지어다. 주 예수의 그 은혜가 뭘까요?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주라는 뜻은요, 주인이라는 뜻이에요. 그럼 우리가 뭐죠? 노예입니다. 우리가 다 노예예요. 노예는 자기 시간도 없고 자기 재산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끝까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누가복음 17장에 보면요, 노예는 주인이 오면 쉬지 말고 주인 위에서 수종드는 거예요. 끝까지. 근데 단 예외가 있어. 노예가 주인한테 수종들지 않고 오히려 주인이 노예한테 수종들어 주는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것이 바로 누가복음 12장 36절 37절. 완전히 주종관계에 역전되는 상황이 나와요. 언제 그런 일이 벌어질까? 혼인잔치 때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예수님의 뜻은요, 그 생각은 혼인잔치밖에는 집중되지 않아요. 혼인잔치에 모든 생각이 있어. 근데 그거를 이루어주는 성도들에게는, 그 종들에게는, 그 노예들에게는 완전히 대신 그분이 노예 노릇도 해주겠다는 겁니다. 그게 어디 나오죠? 한번 읽어볼까요? 누가복음 12장 36절부터 37절까지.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 때문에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그에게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같이 되라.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들이라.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은혜입니다. 주인이신 그분이 노예이신 우리들에게 아주 그 신분을 바꿔서 해주시겠다는, 우리를 대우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어떻게 할 때? 신랑으로 결혼하러 오시는 것을 알고 깨어서 그분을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주님의 은혜가 넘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요한계시록 마지막 장 마지막 부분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아무도 가감할 수 없는 온전한 예언이라고 하셨는데, 우리가 행여나 더하거나 빼거나 하지 못하도록 요한계시록은 날마다 세심하게 읽고 또 주님 맞을 준비를 할 수 있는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마지막 은혜, 주님이 우리의 노예 되셔서 수종 드시겠다는 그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그 순간을 생각하며 올 한 해도 잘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